잠시 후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이어서 180m 전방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성남 염곡사거리 방면 좌회전입니다. 500m 전방 시속 50km 후면 번호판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후면 번호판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시속 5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300m 전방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이어서 260m 전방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30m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 400m 전방 경로상 최저가 주유소가 있습니다.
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500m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 300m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 300m 전방 1시 방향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1시 방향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500m 전방 11시 방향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11시 방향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 300m 전방 서남 사거리에서 정부 과천청사 시청 시의회 방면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500m 전방 지하차도입니다. 300m 전방 사거리에서 지하차도입니다. 잠시 후 지하차도입니다. 500m 전방 시속 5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시속 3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시속 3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안전속도는 30km 이하입니다. 500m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300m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 이어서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300m 전방 수원, 안양 방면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500m 전방 시속 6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300m 전방 목적지 주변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